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clears throat> 29장 25절부터 30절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는 왜 야곱이 이 외삼촌을 만나서 이런 일을 겪도록 하셨을까? 왜 속이는 자 야곱이 오히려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하게 하셨을까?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25절에서 야곱은 아침에 일어나서 라헬이 아니라 레아라는 것을 확인하고 외삼촌에게 달려가 말하죠. 어찌하여 나에게 이같이 행하셨습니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는 것은 어찌된 일입니까? 이렇게 따집니다. 여기에서 야곱은 외삼촌이 나를 속이면 어찌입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서 속이다 이 말은 히브리어 말로 라마라는 말인데 야곱이 아직 아버지 이삭 집을 떠나지 않았을 때 야곱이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챘을 때 그때 아버지 이삭이 에서인 줄 알고 야곱에게 잘못 축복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 이삭의 한 말입니다. 그때의 이삭은 네 아우가 간교하게 네 복을 빼앗았다 이렇게 에서에게 말하죠. 여기서 간교하게 이것이 바로 미르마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바로 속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야곱은 자기가 아버지를 속였을 때 아버지가 했던 이야기 이것을 그대로 외삼촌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하여 나를 속였는가 이 말은 지금 야곱이 외삼촌에게 하고 있지만 자기가 아버지에게 들었던 말로 라반이 자기에게 행한 이 속임수는 사실은 자기가 아버지에게 했던 속임수와 같은 것이었다 이것입니다. 그러니 속이는 자에서 야곱은 자기보다 더한 이 라반으로부터 속임을 당하고 있는데 자기도 속였으면서 외삼촌한테 어찌하여 나를 속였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 야곱은 지금 자신이 술수를 사용했던 거짓을 사용했던 그 모든 일들을 외삼촌 라반으로부터 돌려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복을 얻기 위해서 이 속임수를 사용했었는데 이제 아내를 얻으려고 하니 도리어 그 속임수에 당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라반의 간교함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은 지금 우연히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경륜 안에서 자기가 행했던 이 똑같은 일을, 즉 속임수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삼촌 라반이 야곱에게 변명한 내용, 왜 그렇게 했는지를 말하고 있는 이유가 26절에 나오죠. 그것이 바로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장자권을 말하는 것이죠. 장자권은 동생에게 주어지지 아니하고 형에게, 먼저 태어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이 야곱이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인 그 속임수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결국 장자권 때문이었거든요. 그런데 묘하게도 지금 외삼촌 라반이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은 장자권 때문에 아버지를 속였는데 이 외삼촌 라반 또한 장자권을 가지고 야곱을 속이고 있다, 이것입니다. 야곱이 장자권을 위하여 아버지를 속일 때 이 아버지의 무엇을 이용했습니까? 그때 아버지 이삭은 눈이 어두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였다. 창세기 27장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는 방법은 아버지의 눈이 어두운 것, 이것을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즉 아버지 이삭이 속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라반은 어떻게 야곱을 속이고 있습니까? 라반 역시 이 과거의 야곱처럼 밤이라서 어두운 것, 그래서 눈으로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그 어두움을 이용했습니다. 밤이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니 이전에 야곱은 자신이 행했던 똑같은 방식으로 속임을 당한 겁니다. 즉 눈이 어두워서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속임을 당한 것이죠. 아버지 이삭도 눈이 어두워서 바로 야곱에게 속임을 당했듯이 지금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밤이라 눈이 어두워서 속임을 당한 겁니다. 똑같은 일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하나님 명령을 거슬려서 첫째 아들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 했다가 결국은 둘째 아들에게 축복이 넘어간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두려워했죠. 그런데 아마 당시 야곱이 이 사실을 알았다면 똑같이 야곱도 깜짝 놀라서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이삭이 야곱에게 속아 했던 모든 말들을 자신이 그대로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속였던 바로 그 문제, 즉 장자권 문제 때문에 야곱은 또 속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속일 수 있었던 속임수의 방법, 즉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고 사람을 확인하지 못하는 것을 이용했던 것 그대로 자신도 밤에 눈이 어두워서 바로 자기 방에 들어왔던, 신방에 들어왔던 그 여인이 라헬인지 레아인지 자기 자신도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서 밤에 눈이 어두워서 속임을 당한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자기 자신이 꽤 똑똑하다 생각해서 자기 자신이 여러 가지 많은 술수로 위기를 넘긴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야곱이 사용했던 그 모든 술수가 외삼촌 라반이 그대로 사용해서 야곱이 속고 있다는 것, 이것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어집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보잘것없는 인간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두 손을 가려서 하늘을 가리려고 합니다. 도대체 불가능한 일들을 자꾸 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코람데오 성도 모두는 이 야곱이 자기가 행했던 술수 그대로 외삼촌 라반에게 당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나의 자그마한 유익 때문에 하나님을 속이려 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또한 사람을 속이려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이 야곱은 라반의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이것 또한 하나님께 사용하셔서 야곱에게 축복으로 임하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도 우리는 나중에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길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계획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야곱은 자기 자신의 술수 그대로 똑같이 외삼촌 라반에게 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거짓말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로 서기로 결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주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거짓말하지 아니하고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로 바로 서기로 결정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